밀라노 한마음교회 사순절 그리스도를 본받아 묵상 제일 부 제십구 장 훌륭한 신앙인의 수업에 대하여. 본문 내용을 읽어드리기 전에 오늘로 사순절 그리스도를 본받아 묵상을 마감한다는 소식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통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끝없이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나아갔던 토마스 아켐피스의 고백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때에 이렇게 음성으로 함께 그리스도를 본받아 묵상을 해갈 수 있게 되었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오늘로 이 음성은 끝나지만 여러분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읽어가시면서 토마스 아켐피스의 도전을 여러분의 도전으로 바꾸어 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따로 묵상 내용을 첨언하지 않겠습니다. 십구 장 내용이 길기 때문이기도 하고 십구 장 내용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제일 부 제십구 장 훌륭한 신앙인의 수업에 대하여 일. 훌륭한 신앙인의 생활은 온갖 미덕으로 장식되어야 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훌륭한 신앙인은 표리가 동일한 인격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외부에 나타나는 덕보다도 더 많은 덕을 내부에 갖추고 있어야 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에서든 하나님을 극진히 공경해야 하며 그분의 안전에서는 천사같이 청렴한 생활을 해야 할 것이다. 오늘이 우리가 개심한 첫날인 것처럼 우리의 목표를 새롭게 하고 더욱더 분발하여 다음과 같이 기도해야 할 것이다. 나의 주 하나님이시여, 나의 선한 뜻을 성취하고 당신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제까지 내가 행한 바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오늘 바로 이 순간에 완전 무결한 시작을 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 우리는 목표하는 바에 따라 영적 발전을 성공적으로 이룩해 나가야 하며 그러한 발전을 이룩하려는 사람은 보다 많은 노력을 해야 할 것이다. 목표를 확고히 설정해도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떠한 목표도 제대로 설정하지 않은 데다가 결심마저 미적지근하면 도대체 무엇을 해내겠는가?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를 빙자하여 목표를 저버리는 경우가 있다. 하지만 영적인 수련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빼먹으면 반드시 우리의 영혼에 손실을 가져오게 된다. 의인들의 목표하는 바는 자신의 지혜에 의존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은총에 의존한다. 따라서 의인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언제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 이는 사람이 일을 꾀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처리해 주시기 때문이다. 인간의 길이란 그 인간 자신에게 있지 않다. 삼. 자선행위나 형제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다가 일상적인 자기 수련을 빼먹는 경우가 있다면 후에 쉽사리 보충할 수 있다. 그러나 권태나 부주의 때문에 경솔하게 일상적인 수련을 포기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대역 무도한 짓이요 우리 자신에게 손해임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여 수련을 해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무수한 일에서 너무나 쉽사리 실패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확고한 방향을 설정해야 하고 특히 영적인 발전에 가장 큰 장애가 되는 실패 요인들을 모두 없애야 할 것이다.
우리는 인간의 내면과 외면을 부단히 잘 살피어 일사불란하게 정비해 두어야 한다. 인간의 내면과 외면은 공히 영적인 발전에 중요하기 때문이다. 끊임없 사. 끊임없이 반성을 할 수 없다면 이따금 반성하라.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이를테면 아침이나 밤에 한 번씩 반성하라. 아침에는 선행의 목표를 세우고 밤에는 그날 행한 것을 반성하라. 즉 그날에 행한 말과 행위와 생각이 어떠하였는지를 반성하라. 왜냐하면 어떠한 행위를 하다가 보면 하나님과 이웃에 대해 죄를 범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이다. 남자는 사내답게 허리띠를 졸라매고서 사탄의 사악한 공격에 대항하라. 그대의 방종스러운 욕망을 억제하라. 그러면 육체의 모든 방종스러운 욕망을 쉽사리 억제할 수 있을 것이다. 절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게으름을 피우지 말라. 책을 읽든지 글을 쓰든지 기도를 하든지 명상을 하든지 아니면 공공복지 사업에 힘써라. 이러한 것들을 육체적인 수련에 적용할 경우에는 잘 분별하여 적용, 적용해야 한다. 그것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할 만한 것이 못되기 때문이다. 오. 공적인 수련이 아닌 그러한 수련 행위를 굳이 여러 사람들에게 드러내어 보일 필요는 없다. 사사로운 일은 집에서 혼자 하는 편이 더 안전하다. 그렇다고 해서 사사로운 일은 썩 잘 해내면서 공적인 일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러나 그대가 맡은 책무를 충실히 완수한 다음 시간 여유가 생기면 평소에 개인적으로 하고 싶었던 일을 하라. 모든 사람이 한결같이 똑같은 영적 수련을 할 수는 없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식의 수련이 더욱 효과적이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저런 식의 수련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이다. 시기나 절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수련이 적용된다. 어떤 수련은 평일에 하는 것이 좋고 어떤 수련은 주일에 하는 것이 좋다. 시험을 당할 때 필요한 수련이 있고 태평스러울 때에 필요한 수련도 있다. 기분이 울적할 때 필요한 수련이 있고 주 안에서 즐거이 지낼 때에 필요한 수련도 있다.
육. 주요 축제 때가 되면 선행을 위한 수련이 활기를 띨 것이며 성도들이 더욱 간절한 기도를 드릴 것이다. 한 축제에서 다른 축제로 이어지는 동안 우리는 마치 이 세상을 하직하고 천국에서 벌어지는 영원한 잔치에 참여하려 가는 것처럼 몇 가지 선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곧 하나님께 불리어 가서 수고의 보상을 받을 것을 예상하고 성스러운 축제 시절에 대비하여 철저히 준비를 하고 더욱더 신실하게 살아가며 지켜야 할 모든 사항을 한층 더 준수해야 할 것이다. 칠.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이 내리실 보상이 연기된다면 우리의 준비가 불충분하다는 점과 하나님이 예정하신 시간에 우리에게 계시하실 그 엄청난 영광을 받을 자격이 아직 구비되어 있지 않은 점을 깨닫도록 하자. 그런 다음 이 세상으로부터의 보다 훌륭한 하직을 준비하는데 진력하도록 하자. 누가복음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씌어 있음을 볼 수 있다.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아멘.